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삼 절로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겉과 안, 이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이들이 여기에 핵심 단어가 겉과 안은 한마디로 얘기하면 외식이에요. 이십삼 절 봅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요 말은 계속해서 반복돼서 일곱 번 나온다고 그랬죠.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는 드리되 율법에 더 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우리가 하나님께 헌물을 드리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바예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이 세상의 주인이 하나님이시고 우리가 먹고 사는 문제, 우리의 육체의 생명을 주셨을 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 생명이 있는 것들이 생명을 지니고 갈 수 있도록 일용할 양식을 주시는 분이 누구냐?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이 먹고 살 수 있도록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주시고 적절한 바람을 주시고 태양을 주시고 이렇게 하나님께서 다 보호하시는 거예요. 재앙으로부터 병으로부터 그 다음에 또한 곤충으로부터 다 보호하시기 때문에 이 일상적인 거에서 하나님의 경영과 운영과 유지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먹는 거예요. 때로 하나님께서 진노하실 때 보면 이 구약에서도 뜨거운 바람이 불어오면 다 말라 죽어요. 가뭄이 들어요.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안 주면 이 식물이 그냥 다 타들어가는 거죠. 거북등 같이 다 타들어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거기에다가 메뚜기 떼가 가라앉아 보세요. 그냥 다 한 번에 다 그냥 날아가는 거예요. 그런 것들을 하나님께서 다 지키시니까 하나님의 말씀 따라서 우리가 여기서 십일조를 드리는 거예요. 박하와 회향이라는 것은 다 여러분이 아는 것처럼 허브요, 회향도 굉장히 귀한 물질이에요. 비싼 거예요. 향내 나는 것도. 근채라는 거는 뭐는 먹는 채소 같은 거 있잖아요. 농사지어서 있는 것들. 이런 것들에 십일조를 드린다는 것 자체가 물질에 있어서 주인이 하나님이라는 그 말씀을 따르는 건데, 드리는 것에서 이들이 속으로 뭐가 없냐 하면 정의와 긍휼과 믿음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자 하는 그 안에 진정한 그 마음이 없이 겉으로 마지 못해서 겉으로 드리는 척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흠 있는 것을 드리고 마지 못해서 적당히 드리는 거예요. 우리 오늘날 오면 여러분 이런 거 있죠. 내가 한 달 월급을 받았어요. 십일조를 드려야겠다 하는 이제 믿음이 있어서 십일조까지 드리는 데까지 나아갔어요. 그거 굉장히 많이 나아간 겁니다. 그런데 세금을 뗀 후에 십일조를 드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세금을 떼기 전에 또 십일조를 드리는 마음이 있는 거예요. 물질이 아까우면 십일조를 세금을 떼기 이후에, 뗀 이후에 그 작은 돈으로 드리고자 하는 거예요. 그 작은 차이인데 그 차이가 아까운 생각이 들어서 그렇게 한다 이 말이에요. 세상 사람들이 손을 댄 것에 그걸 드리는 거하고 세상 사람들이 손 대기 전에 온전한 것을 드리는 거하고 또 사람의 그 마음의 차이가 있어요. 여기에 긍휼과 믿음이라는 것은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믿음이 있다면 세상 사람들이 손을 대기 전까지 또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그랬다고 해서 들이 그렇게 세금을 뗀 이후에 작은 돈을 드린다고 해서 믿음이 없다, 믿음이 적은 자요, 이렇게 우리가 비난할 건 안 돼요. 자기 스스로가 능력되고 마음이 오는 대로 드리는 거예요. 어차피 우리가 모든 물질이 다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기 때문에 십분의 일 드리는 것으로 우리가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사실 더 큰 믿음으로 점점 점점 나가면 이게 온전한 것에서 십분의 이도 드리고 십분의 삼도 드릴 수 있으면서 나머지 가지고 또 살 수도 있으니까 그런 차이를 가지고서 내가 더 큰 믿음이라고 목소리 세우고 그 다음에 어깨에 힘주면 이게 외식하는 서기관과 바리새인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건 하나님이 판단하실 문제고 자기는 자기의 그릇대로 하나님께 드리면서 믿음의 자리를 넓혀나가기를 바랍니다. 이 바리새인들과 외, 서기관들은 외식하는 거예요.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해서 드린 거예요. 그 속에 믿음 이건 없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양쪽을 다 갖추라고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들이 근본적으로 사람에게 보이기 위한 것을 하기 때문에 이십사 절과 같은 이야기가 나오는 거예요. 맹인된 인도자요. 하나님이 계시는 것, 영원한 시간에 잇대어 사는 것을 보지 못하기 때문에 눈이 멀었어요. 그래서 하루살이는 걸러내고 아, 작은 것, 자잘한 것 이런 것들, 그러니까 적은 돈 되는 것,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 십일조를 세금을 떼기 전에 드리느냐 세금을 뗀 이후에 드리느냐 그 차이가 얼마나 되겠어요. 그런 거 가지고 비난을 하면서 십일조를 왕창 안 드린다든가, 응? 무슨 얘기냐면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는 드리는데 다른 것으로 인한 십일조는 떼먹는다 이 말이에요. 그건 뭐예요? 집을 팔았을 때라든가 큰 무슨 거래가 이루어졌을 때 그 큰 십일조는 뚝 떼먹는 거예요. 낙타는 삼키는 거예요. 아, 이건 안 드려도 돼. 이미 드린 거니까. 이런 것들이 하루살이는 걸러내고 낙타는 삼키는 자들이에요. 진실이 아니기 때문에 겉으로 드러나는 것. 누가 집을 사고 팔 때 십일조 안 드려보세요. 누가 알겠어요. 그리고 그건 뭐 있어요. 십일조라는 게 매달 받는 봉급에서 드리는 거니까 교회에서도 몰라요. 그런 게 바로 뭐예요? 하루살이는 걸러내고 낙타는 삼키는 거예요. 이게 법을 안 지키는 인간들도 뭐예요? 새우나 자잘한 물고기는 잡지만 고래 같은 거는 그걸 뚫고 나간다 이 말이에요. 우리 세상에서도 이래요.
그 다음에 이십오 절 보세요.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외식이 뭐냐? 잔과 대접의 겉은 깨끗한 거예요. 겉으로 보니까 깨끗하죠. 그 안에는 탐욕과 방탕으로 가득하게 하는, 탐욕과 방탕은 세상에서 누리는 것고 물질이요 권력이요 쾌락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세상에 집착되고 세상에 꽂혀 있는 거지, 영원한 영생에서의 그 영적인 아름다움과 영적인 기쁨과 영적인 풍성함, 그 속에서 오는 놀라운 은혜 같은 것에 그 기쁨을 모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이십육 절 눈 멀었다는 거예요. 눈먼 바리새인이여 너는 먼저 안을 깨끗이 하라. 무엇이 보다 근본적인 거예요? 아니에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이 더 중요한 거고, 그것을 따르다 보면 겉도 깨끗한 거예요. 우리가 영혼이 깨끗하고 마음이 깨끗하면 외모도 변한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나이 들수록 외모는 추악한 생각과 쾌락과 권력과 세상의 탐욕과 방탕으로 물든 사람들은 나중에 외모도 그 안에 그런 것들이 그냥 드러나는 거예요. 얼굴에 그런 게 드러난다고 그러잖아요. 마찬가지 여기 얘기를 하는 거예요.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회칠한 무덤 같으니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나 그 안에는 죽은 사람의 뼈와 모든 더러운 것이 가득하도다. 이와 같이 너희도 겉으로는 사람에게 옳게 보이되 안으로는 외식과 불법이 가득하도다. 겉이 뭐예요? 회칠한 무덤이에요. 이, 이, 이 사람들이 무덤이 건조, 건조하니까 지방에 동굴에다 넣어놓고 장사를 지냈잖아요. 그럼 그 시신에서 부패할 때 이제 냄새나고 그러니까 동굴을 막아놓거나 혹은 그렇게 안 됐을 때 보면은 이렇게 무덤을 이렇게 넣고선 이렇게 기따라 이렇게 관이 들어갈 자리를 파고 영안실처럼 파고서 그 안에다가 시신을 관째 밀어놓고 겉을 뭐냐면 회, 석회 같은 걸로 아름답게 이렇게 싹 바르고 겉에 사진 놓고 이러잖아요. 남아메리카니 뭐니가 다 이렇게 그렇게 하는데 여 중동 지방도 무덤을 갖다 봉분으로 하기도 하고 평토장으로 하기도 해요. 그럴 때 그 겉을 아름답게 꾸민다고요. 근데 속은 어때요? 시신이 부패하는 시신이잖아요. 근데 사람은 겉으로 보니까 겉으로 참 아름답고 이쁜 것 같잖아요. 무덤이 굉장히 아름답고 공원처럼 예쁜 것 같아도 사실은 뭐예요? 그 속에 부패한 시신과 썩는 내가 악취가 진동하고 그러는 거죠. 이게 그런 거예요. 외식하는 사람들은 겉으로는 그게 아름답게 보이고 경관이 멋있지만은 속 안은 그렇던데, 너희가 외식하는 자들은 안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는 거예요. 불법이에요. 그리고 겉으로만 드러나게 한다 이 말이에요. 그게 눈먼 자고 외식하는 자들이라 이 말이에요. 우리는 어떤 거예요? 사람들의 시선을 의식하고 사람들의 시선을 의식하는 대신에 하나님의 우리를 감찰하시고 내려다보시는 것이 마음에 와서 닿지 않는 자들은 외식하는 자들이에요. 사람의 시선을 의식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따라 순종하는 하나님의 눈길과 하나님 앞에 섰을 때 그것을 더 근본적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뭐예요? 내면을 더 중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이고 영원한 시간에 잇대어 살면서 세상 것을 내려놓고 볼 것을 보는 사람들이에요. 세상의 주인 되시며 육체도 죽이시고 영혼도 죽이시는 하나님이 무서운 거지, 이 땅에 있는 육체만을 가지고 장난치는 그러한 어둠의 세력들 무서운 거 아니다. 이걸 바로 볼 수 있는 눈도 눈이 열린 사람인 것입니다. 눈먼 사람, 외식한 사람이 되지 않는 귀한 자리에 있기를 바랍니다. 믿음의 사람으로 우뚝 서서 빛을 발하면서 거룩한 자리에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